이천이십 년 신나는 예술여행 오즈를 찾아서와 함께하는 연극놀이 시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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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는 오즈를 찾아서의 탐탐
푸푸.
차차.
꿀꿀
어.
꿀꿀. 어,
돼지마법사입니다.
어, 다시
돼지 돼지 마법사가?
너 여기 왜 왔어?
돌아오면 안 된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너 어떻게 온 거야? 어, 진짜. 어, 어,
<laughs>
네, 저희 극단 채널에서 어제 그제 오즈를 찾아서를 보신 분들이 있죠.
어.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무서워할 수도 있는데 네, 그렇게 무섭지 않아요.
아.
오늘은 우리 같이 연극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극놀이.
네, 어?
탐탐, 그럼 오늘의 연극놀이는 뭐야?
음?
그래, 뭐야?
오늘의 연극놀이 궁금해요?
음.
네.
궁금해요?
궁금해요?
네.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오늘의 첫 번째 연극놀이는
어?
오?
스토리텔링입니다.
예.
스토리텔링?
이야!
뭐, 뭐,
스토리텔.
뭐 아는 거야?
뭐야? 뭐야?
응?
어, 알아 진짜?
그게 뭔데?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이 뭐예요?
그게 뭐야?
스토리텔링 뭐야?
아, 그래요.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어?
응?
저희가 바로 한번 하면서 어떻게 하는 건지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아, 그거 좋은 생각.
자, 그러면 스토리텔링 속으로 고고 싱가가가가가가가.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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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탐탐, 그럼 첫 번째 주제 정하기.
주제 정하기.
응? 진짜 정하기.
그렇지. 주제를 우리 네 명이 같이 한번 재미난 어떠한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주제 하나를 정해서 여기에 딱 적어놓을 거야.
딱.
딱!
어.
오,
아,
어.
좋아.
여기에 딱 주제를 정해서 그 주제에 맞는 연상된 단어들을 또 생각하는 거구나.
그거를 또 딱!
아.
딱! 그럼 이게 딱 놓은 단어들을 이렇게 이야기로 연결 연결 연결하면 와, 재밌겠다.
딱!
그렇지. 그렇게 딱딱딱 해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스토리텔링 시간입니다.
그렇구나.
아.
음. 자, 그러면 우리 재미난 주제를 한번 정해볼까?
아, 좋아 좋아.
어, 나는 요즘, 나는 요즘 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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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요즘 가을.
어, 재미나냐. 음. 그치, 지금 가을.
가을. 가을이 시작됐어.
아, 가을.
가을 주제요.
약간 추워지긴 했어.
내가 생각한 주제는 가을.
음, 그럼 나는
아, 그럼 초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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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초.
어.
어, 푸푸는 푸푸는 푸푸는. 아, 어.
음, 지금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니까 간식!
어.
간식.
<laughs>
어, 배고파지긴 하다.
아, 아, 가을에서 갑자기 간식이야.
<laughs> 너도
<laughs>
근데 지금 또 다시 어
살찌고 나도 살찌고.
어.
이렇게 저쪽에서 황사가 오고 있어. 황사,
아, 맞아.
황사.
황사.
어? 이렇게 황사,
음.
나 황사 맞아서 누래진 거야?
황색깔 잘 어울리네.
아, 나 얼굴 떴니?
음.
하하.
어,
그럼 나는
<laughs> 아, 황사 때문에 뜬 거야?
네.
어.
나는
어.
어?
네.
돼지. 꿀꿀 꿀꿀.
아, 네
뭐야?
뭐야?
얘기하자는 거야?
돼지.
아, 진짜.
아, 진짜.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우리
어,
어?
민주적으로 다수결로 어떤 것이 가장 좋은지 우리 딱 이렇게 지목하는 걸로 하자.
음, 좋아.
좋아.
지목하는 걸로.
음,
자, 정확히 하나, 둘, 셋.
야!
어?
아니.
봐, 돼지, 돼지는 또 지, 돼지 찍어서
<laughs> 너
돼지야.
지금 자기 거를 아 진짜.
탈락이야. <laughs>
어?
음, 가을이야 가을,
가을이야, 가을.
그러면 가을이 두 표네?
가을. 음,
좋았어. 그러면 오늘의 주제어는 가을.
가을, 가을이.
가을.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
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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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푸푸가 그럼 가을을 어, 좋아하는 색으로 한번 가을을.
음.
오, 좋아하는 색?
어.
아니야, 가을은 갈색이지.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저거 아, 아깝다.
아, 가을이라 갈색.
자,
어,
가,
오,
오,
그거 이렇게 안 쓰고 되게 어우,
으,
오, 잘한다.
오 연습한 거야?
오,
오,
오.
오,
오, 이거
어때?
동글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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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뱅이.
동글뱅이, 동글뱅이, 동글뱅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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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오, 짜잔.
딱!
딱.
자, 딱.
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연상되는 단어들을 자유롭게 불러서 자, 하나씩 써 내려가겠습니다.
저거, 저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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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좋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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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연상되는 단어들을 각자 세 개씩, 세
음. 세 개? 어, 좋아,
세 개, 세 개.
개씩, 세 개씩 이제 써 내려가 보겠습니다.
좋아. 어,
아, 낙엽, 아, 내 건데.
세 개.
어, 겹치기 전에 빨리빨리 먼저 써야 되는 거야.
오,
어, 좋아, 좋아.
<laughs>
아,
가을,
음.
어, 그러면 나는,
어, 가을, 가을, 가을,
밤,
나는 색을 짓는데 이렇게 오래.
가을, 가을.
<laughs>
코트.
어?
밤,
어,
코트. 가을은 남자의 계절.
음,
아, 가을.
남자.
음, 이거
와우.
어, 이거 하트 있네. 하트. 하트. <laughs>
뭐가
예쁘게 좀 해봐.
어, 예쁘게.
있을까?
그리고 가을 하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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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생각났어.
응?
어허.
간식.
아!
<laughs>
아,
아하!
소품!
아,
가을.
가을은
간식.
아,
소품이지.
아니야, 가을엔, 음,
아.
계속 돼지 혼자 한다.
감.
야, 이게 진짜 가을 하니까 가을이 짧아져서 그런가?
<laughs> 가을 하니까 뭐?
기억이 잘 안 나.
감.
어?
아!
가을.
가을은 잘 익은 벼의 계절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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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가을은, 가을은, 음,
나는 이거.
아, 추석 내가 생각했는데.
아! 맞아, 추석도
예.
아!
있었어.
난 세 개 끝났다.
송편.
뭐야, 추석하니까 생각난 거잖아, 돼지야.
아이, 그 겹치잖아.
내 맘이야.
송편. 그래,
어,
<laughs>
괜찮다.
잠깐만, 잠깐만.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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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탐탐이만 하나 남았어.
와우, 되게 쉬운 것처럼 얘기하더니.
아니, 다 모든 걸 보고, 이제 모든 걸 보고 이렇게, 어, 배려의 마음, 배려의 마음.
아, 별로 없을걸, 이제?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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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가을 야구 있잖아.
괜찮아, 천천히 생각해.
어?
가을바람,
송편?
응?
어?
겨울바람, 봄바람. 뭐야?
좋아.
아하하, 내가 한 건데.
아, 이거 탐탐이가 진짜 좋아하는 거잖아.
<laughs>
야구 결승전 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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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거다. 자, 이렇게.
<laughs>
어, 좋아.
자, 이렇게 그러면 가을에 연관된 단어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하면 총 몇 개?
응.
여러 개.
<laughs> 열두 개.
<laughs> 알어, 열두 개.
어, 어.
어, 똑, 똑하다.
하나, 둘, 여러 개. <laughs>
좋았어.
잠깐, 잠깐!
응?
그 전에 너무 답답해.
왜, 왜, 왜? 어.
안 보여.
아, 그래?
어,
어, 여기서?
어?
공개해.
오.
공개해.
잠깐.
어, 이 모습을 보면 우리 친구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laughs> 잘 생각해.
아니,
어, 그래.
용기를 내.
내가?
어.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부터 진행되온 어린이 참여 놀이극 오즈를 찾아서의 돼지 마법사 얼굴은 첫 번째 공개하는 거예요. 와!
처음으로.
야, 이게 거의 칠 년, 팔 년 만에.
와.
어.
와.
아, 이거 해도 되나 근데?
궁금해요. 궁금해요.
해도 되는 건가?
준비됐어?
같이 노는 거니까 뭐.
아, 우리 친구들이 괜찮?
어, 어, 아, 친구들도 궁금해할 거야.
괜-
괜찮아?
친구들 놀라면 안 돼.
음.
알겠지?
어.
어.
악플 다는 거 아니야, 악플.
그만 벗으면 안 돼? 빨리 할게, 빨리.
어, 어, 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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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따!
와, 쓰레기 났다니까. 아유, 그냥 저게 원래 원래가 나. 아유, 저 나도 못 보겠다 나는.
안녕하세요.
아, 아유, 그래.
왜 그래?
근데 누구세요?
누 누구지? 아! 안녕하세요. 돼지 마법사입니다. 아, 가면을 벗으니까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괜찮겠어?
음.
모르겠다 나도.
그래, 가자 그냥.
그냥 가자 일단.
좋아.
디.
네, 첫 번째 이야기는 우리 돼지 마법사가 얼굴 공개 기념으로 돼지 마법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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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우!
궁금해, 궁금해.
짜잔.
자, 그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 우선 말이죠. 가을 하면 생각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있어요.
음,
어릴 땐 말이죠. 어릴 때 시골에 가면 항상 뭐가 있는지 알아요? 저기, 저기, 저기 밤!
그치.
바.
밤 하나, 밤 하나.
시골에 가면 항상 밤을 따러 많이 다녔어요.
아따가, 아따가.
그 옆에는 뭐가 있냐면 감도 있어요. 감.
하하, <laughs> 되게 신기하네.
밤 따러 가기도 하고, 그리고 시골에는 풍습 같은 게 있어요.
응.
어, 추석이나 설날 그럴 때 추석이나 설날에 막 많이 하는데 특히 추석에는 송편을 많이 먹고 그렇죠.
어, 추석 때.
그리고 감도 따고 밤도 따고 그리고 나서 어, 제일 중요한 게 시골 집에 가면요.
응.
저희 집이 예전에 음 뒤에 산이 있었어요. 산.
산.
그래서 항상 낙엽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어,
그 낙엽을 밟는 소리가 아, 굉장히 굉장히 감성적이고 하죠. 맞아요. 그런데 그 낙엽을 밟다가요.
어.
뭘 밟는지 알아요?
뭐.
은행을 밟아요. 은행.
아, 거기에 은행이 있어?
은행나무에 떨어져 있는 은행을 밟게 되면 와,
어. 이 은행이 그치, 그,
아우, 냄새.
아우, 아우 냄새 너무 너무 냄새가 나요.
이렇게, 이렇게. 어, 냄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응?
저는 시골에 있었, 이제 제가 성장을 하고 나서 성장을 해서 남자가 됐을 때 말이죠.
어.
남자의 계절 가을엔 역시 코트죠, 코트.
아.
코트가 얼마나 멋진 줄 알아요? 그다음 뭐가 있죠? 음. 그리고 코트도 중요하지만요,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가을엔 항상 생각나는 게 있죠. 스포츠 하면 야구 아니에요, 야구. 한국 시리즈.
음, 음, 어, 어,
한국
맞아.
어, 어, 좋아, 좋아.
시리즈를 그래요. 한국 시리즈를 간식을 먹으면서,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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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됐다, 됐다.
간식을 먹으면서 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저 혼자만 가을 야구에 그 한국 시리즈 보는 게 아니에요. 저희 자식들도 있어요. 그 자식들과 함께 가을 야구를 보면서 제가 경험했던 시골에 내려가게 돼요. 시골에 소풍을 가게 되는 거죠.
그거 아까 올라온 거 아니야, 시골에서?
시골에 소풍을 가서 많은 체험을 하는 거죠.
소풍!
낙엽도 밟고 감도 따고 밤도 따고, 그리고 벼, 벼,
어, 어, 어.
벼.
이렇게 벼, 벼가 뭐가 되는지 알아요, 친구들?
벼를요?
바로 쌀이 돼요. 쌀. 그걸 경험하게 체험할 수 있게 우리 친구들, 아니지, 우리 제 자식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드는 그게 바로 가을입니다.
아, 벼베기, 벼베기. 어, 어머.
와.
시골 왔다가 야구보다 시골 내, 어, 되게, 어,
뭔가 왔다 갔다
뭔
되게 신기해.
조금 뭐 그렇게 됐는데.
말인지 하나도
어, 아, 아,
어,
모르겠다.
그래도, 응.
결론을 내자면 말이죠.
<laughs> 어.
어, 이 제 어렸을 때 성장기부터 성인이 됐을 때, 그리고 그 가족들과 함께 다시 가을이란 단어에 시골에 내려가서 다시 한번 느끼게끔 하는 그
응.
맞아요. 그 어린 시절이 약간 생각나긴 했어.
스토리였습니다.
들으면서 그, 그 밤,
그렇죠. 좀 껴맞추기 식이긴 했지만,
뭐, 그 어디 이해해요, 이해해요.
잘했어,
나도,
아,
그래도.
나도 그렇게 할 것 같아.
그럼 너무너무.
<laughs>
네, 우리 돼지 마법사에게 박수.
박수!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자, 다음은
그래.
음.
응.
우리 귀염둥이 푸푸.
어, 궁금해요.
이거를 다 써야 되는 거냐?
어, 그럼 당연하지.
그렇지.
당연하지.
좋았어. 그럼 나도 한번 해볼게.
힘들었어.
어, 자,
도전해봐.
음, 나는 항상 가을에 어?
음, 음, 가을에.
그래.
낙엽을 밟으면서 소풍 가는 걸 좋아했어.
나, 낙엽을
와,
아,
그래서 그 소풍을 간 곳에는 항상 소풍의 꽃, 간식이 있었지.
이야, 간식.
그래서 간식으로는 뭘 파냐? 은행 볶음과
은행 볶음과
네?
오,
휴게소에 송편.
아, 어,
는 없지만 난 송편을 좋아하니까 송편을 가지고 갈 거야.
아,
소풍에.
어.
그래, 그래.
<laughs> 근데 같이 간 우리 아빠는 코트를 입고
오케이, 오케이. 뭔가 옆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해.
코트를 입고 아 이게 어렵구나.
어, 아니, 이 돼지 마법사가 막아주면 되는데.
내가 할게.
어, 코트를 입고 가을 남자가 되었지.
이렇게. 아,
남자의 계절은 가을이래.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우리 아빠는 나에게 가을 야구를 보러 가자고 데이트 신청을 했어.
어.
<laughs> 그래서 아빠랑 같이
소풍 갔다가 갑자기 데이트 신청을 한 거야.
<laughs>
오! 우리 아빠는 날 사랑하거든.
아, 그럴 수 있어. 어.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laughs> 그래서 우리 아빠의 데이트 신청에 나는 그럼 아빠 가을밤을 한번 느껴봐요 하고서는 밤에 떠났어.
인기가 많구나. 그게 그 그게 밤이야.
와, 먹는 밤에서 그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밤은 두 가지 뜻이
오,
그럼 일행이 이게 뱅크인가?
있잖아.
아,
그렇지.
그럼. 그래서 아빠랑 밤에 조용히 데이트를 떠났지. 근데 배가 갑자기 너무 고픈 거야.
아,
어,
그 내가 아빠한테 씩 웃으면서 가방에서 예쁜 감을 하나 꺼내서 아빠 한 입, 나 한 입, 아빠
아, 감.
아, 그때 감 잡았구나.
한 입, 나 한 입. <laughs> 근데 배가 감으로 채워지겠어?
어,
그거 아니지. 우리 아빠가 옆에 있는 논에 가서 논 주인분에게 가서
옆에. 아,
어.
벼, 벼를 수확한 <laughs> 쌀을 달라고 한 거야.
어. 아, 가을 야구는 어떻게 됐어?
가을 야구는
아까 아까 했잖아.
아, 아, 했구나.
우리 아빠는 기아를 좋아해.
아, 그래.
아, 그래.
야구장 갔다가 소풍 가는 걸로 아까
응.
아, 아, 빨리 해.
했잖아.
어,
그래. 그래서 그 벼를 얻어서 집에 왔지.
그래, 감.
어,
아, 별을 얻어서. 어, 먹었지, 먹었지.
응. 이제 쌀이 이만큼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어.
그래서 추석 때 온 가족이 <laughs> 모여서 밥을 해 먹었어.
어, 어.
아주 해피엔딩이지.
아, 아, 그래.
아,
어,
와!
아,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어,
어,
어렵다.
아,
어,
나 지금 식은땀이 엄청 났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때?
그래.
나 완전 잘한 것 같지?
오,
어.
그래.
아주 우습게 생각했는데 대단하네.
우리 돼지마법사와 푸푸가 하는 동안에 다른 생각을 안 들고 내 생각을 머릿속으로 하고 있는데, 어, 어.
나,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는데.
우리가 한 번도 이걸 맞추거나 뭘 한 게 아니라 진짜 지금 리얼 타임으로
야, 오.
맞아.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 예, 뭐 이렇게 썩 훌륭하게 잘해내거나 그러지 않아도 예, 이게 바로 우리 <laughs> 모습인 거.
친구들 미안. 오,
예, 우리가 이렇게
난 요, 요것만 연습했거든.
아, 그랬구나.
오,
아, 그래, 내가, 내가 먼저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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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아, 아, 아 진짜?
좋아.
자, 가을.
어,
어,
어릴 때 말이야.
어,
어, 나도
추석날 우리 같이 송편을 만들잖아.
어, 오,
근데 그 송편, 그 속에는 여러 가지가 들어가잖아.
오, 어,
밤도 들어가고, 은행도 들어가고.
응, 오.
어? 송편에?
안 넣어봤어? 안 넣어봤으면 말을 하지 마.
송편에 은행 들어가나?
그 다음에 우리
송편은 사자, 사자 지내잖아.
아, 아 그래?
동네에서는 거기다가 감도 넣었어.
어,
아 진짜?
근데 그 송편을 뭘로 만들어?
<laughs> 한번 다 때려넣네 그냥.
변액에서 그 쌀로 쌀을 이렇게 음, 받아가지고 쌀로 만들지.
야, 야,
오.
이렇게 어린 시절을 쭉쭉 보내다가 이제 성인이 돼서 내가 남자가 됐잖아.
응? 어, 너무 슬픈데.
어, 그 남자가 되니까 이 가을이 좀 다르게 느껴지더라고.
오, 어,
왠지 외롭고 아직 뭐가 있나?
응?
어, 그래서 아, 떠나야겠다.
많아.
떠나자.
그래서 코트를 딱 입고 간식을 딱 가지고 말이야, 소풍 가는 기업으로 길을 나서기 시작했지. 길거리에는 낙엽들이 쫙 깔려 있었어.
응.
어.
근데 내 앞에 쭉 가다 보니까 어디서 함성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응?
그건 바로 야구장이었어, 야구장. 그래서 어? 이럴 바에는 야구를 보자. 그래서 그 간식, 간식을 먹으러 야구장에 갔지.
야구를 보러 간 게 아니고 간식을 먹으러 간 거야?
둘 다 같아.
<laughs>
간식을 먹으러 야구를, 야구를 보러 간식을 먹어. 어쨌든 먹으러 간 것 같아.
오, 쉽지 않아, 역시.
가을.
응,
자,
응.
가을 남자가
응,
가을
응.
어, 아니, 코트를 입은 가을 남자가
남자가.
음.
응,
아.
음, 추석날, 추석이 다가오는 즈음
오, 즈음,
지금.
너무나 외롭고 쓸쓸하여 혼자 외로운 마음을 달래고자 자신에게 주는, 자신에게 소풍을 떠나고 싶은 그 마음을 가지고 시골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어.
응, 응,
시골길을 걸어가다 보니 황금빛 그 벼가 익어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 나무에 감이 열려있는 감나무를 보게 되고 그리고 낙엽이 수수 떨어져 있는 그곳을 걸어가면서 어, 저 멀리서 누군가 다정히 앉아서 한 가족이 은행과 송편을 간식으로 먹고 있는 것을 보았지.
응, 응, 응. 우리 아빠랑 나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그, 그때 그, 거기 있었지.
오, 맞아.
거기 있었지.
우와.
어, 어?
잠깐만, 그 시골이면 돼지마법사도 거기서 뭐 앉아서 있었나?
어, 어, 어,
오, 와,
다 만났네? 아, 그럼 나는 어디 있었던 거야, 그럼?
어, 그 간식을 먹고 있는 그 가족을 보는데 무언가 마음이 따뜻해지고 스스로도 어, 그 외로움과 뭔가의 이 쓸쓸함을
응, 응,
아, 눈물 날 것 같아.
어, 가족을 통해서 가족의 이 행복한 모습을 보면서 달래면서 가슴이 따뜻하게 올라왔지.
아. 어.
응.
음.
그러고 났더니 생각이 딱 든 거야.
음. 뭐가?
내가 좋아하는 가을 야구 보러 가자. <laughs>
아, 어?
끝.
이거 어디 갔어, 밤?
이거는?
밤나무도 아까 보지 않았나?
아, 밤나무.
아, 아하,
감나무, 밤나무 다 보고. 어.
아,
아하.
아, 발음이 안 좋았나?
오.
이거 돌려봐야 되나?
저 밤인 줄 알았어, 밤.
아니야.
아,
어두운 밤.
그래도 우리 중에 게- 제일 연계성 있게 잘 스토리를 짠 것 같아.
아니야, 내가,
근데
응.
아, 좀, 뭐, 어.
정말 재밌는 건 이야기하다 보니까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근데 그 속에서 모든 이야기 속에 우리가 나와.
소름이야.
뭐지?
완전 소름 돋았어.
뭘까?
뭐지?
아,
뭘까?
뭘까?
정말 재밌다.
어, 좋아.
오즈를 찾아서와 함께한 연극놀이 즐거우셨나요?
네, 네, 아주 즐거웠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예. 오, 이거 집에서 엄마, 아빠, 우리 친구들 함께 보면 정말 재밌겠다.
오, 재밌어, 재밌어,
맞아.
<laughs>
재밌어.
<laughs> 오랜만에 가족이랑 얘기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맞아.
그래, 서로 다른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로 만드니까 너무너무 재밌고 상상력도 풍부해지는 것 같아.
음. 와, 엄청난 상상이
우와, 정말
맞아.
막 여기 여기 막 생기더라고.
정말. 예.
맞아.
와.
그래요. 가족과 친구들 모두가 이 연극놀이로 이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도 다양한 생각, 그 다음에 그 생각을 가지고도 우리가 다양한 이야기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어, 맞아. 오, 여러 가지.
우리가 다르니까 우리의 생각은 다르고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또 함께 만들면서 재미난 스토리를 만들어서 한번 연극의 재미에 한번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정말 재밌어요.
<laughs> 그래요.
음.
붕둥.
오, 거풍도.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다음에 더 재미난 연극놀이 스토리텔링 이 탄이 내일 또
와, 이탄.
네.
응.
스토리놀이 이 탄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우리 오즈를찾아서 친구들 안녕.
안녕, 어즈.
안녕.
오즈.
예.
아.